매일 아침 말씀 2025년 4월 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헌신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새로운 광야 시대를 시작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봉헌하고 성막에서 섬길 레위인들의 임직식을 거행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레위인들이 임직을 하는 가운데 헌신을 다짐하며 했던 세 가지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성막의 등잔대 불을 밝혔습니다. 성막의 등잔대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결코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레위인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등잔대의 불을 밝혔습니다. 둘째, 레위인들은 임직식을 위해 정결 예식을 치렀습니다. 속죄의 물을 뿌리고 전신의 털을 삭도로 밀고 의복을 빨고 몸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처럼 정결 예식을 치르면서 자신에게 남아있는 옛 모습을 씻어버리고 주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변화되기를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셋째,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안수를 통해 번제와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의 머리에 안수를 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수를 통해 레위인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고 그들의 죄를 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시 레위인들로 하여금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게 하시고 이 수송아지를 속죄제와 번제로 드리게 하십니다. 이와 같은 안수와 속죄제 그리고 번제를 통해 이스라엘 전체의 죄가 레위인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사함받게 되었고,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로 인해 죽은 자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의 임직식은 레위인들만의 행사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참여하는 예식이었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레위인을 통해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는 거룩한 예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 가운데에도 이와 같은 헌신을 위한 다짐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한 몇몇 사람들만의 임직이 아니라 온 교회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섬길 것을 다짐하는 귀한 헌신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레위인들은 임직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자신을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안수하며 레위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게 드려진 존재로 헌신하며 섬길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헌신의 다짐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사오니 새 생명으로 구원받은 자 이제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